산헤드린 공회의 불법 판결. 눅 22장 47절에서 71절. 체포당하심. 가룟 유다가 산헤드린을 대표하는 중무장한 병사들과 예수님을 잡으러 와서 예수께 입을 맞추려 했습니다. 눅 22장 47절 마 26장 47 막 14장 43절. 입맞춤은 일반적인 인사였지만 이 경우에는 유다가 병사들에게 누가 그리스도인지를 가르쳐 주기 위해 미리 정한 표시였습니다. 48절 마 26장 48, 49절 막 14장 44절. 이제 예수께서 잡히십니다. 제자 중에 한 사람이 요한복음 18장 10절에서는 베드로 대제사장의 종을 쳐서 오른쪽 귀를 떨어뜨립니다. 예수님은 그 귀를 붙여 낫게 하시며 체포자들을 향하여 이제는 너희 때요 어둠의 권세라 하십니다. 그들은 예수 그리스도가 매일 공개적으로 가르치시던 성전의 군중 앞에서는 그리스도를 대적하지 못했습니다. 숨어서 일을 진행했었던 자들이었습니다. 베드로의 부인. 체포자들이 예수를 끌고 대제사장의 집으로 들어갔습니다. 베드로가 멀찍이 따라가서 사람들이 불 쬐는 곳에 함께 불 쬐고 있었는데 한 여종이 자세히 베드로를 보고 사람들에게 이 사람도 잡혀온 사람과 한패라고 말하자 베드로는 아니라고 부인합니다. 조금 있다가 다른 사람이 베드로에게 너도 그와 한패라고 했는데 베드로는 또 아니라고 했고 한 시간쯤 후에 또 한 사람이 이 사람이 갈릴리 사람이니 진짜로 그 사람과 함께 있었다고 장담하자 베드로는 지금 무슨 소리 하는 거야, 나는 당신이 무슨 말을 하는지 모른다고 했습니다. 마태복음 26장 74절에서 베드로는 예수를 저주하며 맹세하여 부인했습니다. 세 번째 부인하는 말이 끝날 쯤에 닭이 울었습니다. 그때 돌아보시는 주님과 베드로의 눈이 마주쳤습니다. 베드로는 밖에 나가 통곡했습니다. 주님의 말씀이 생각났기 때문이었습니다. 예수를 지키는 자들이 예수를 때리고 조롱하고 욕하였습니다. 63에서 65절. 이 일은 밤 동안에 산헤드린 공회의 회의가 진행되기 전에 일어났습니다. 사형판결. 형법에 해당하는 재판은 야간에 열리면 불법이어서 산헤드린 공회는 날이 샐 때까지 기다렸다가 날이 새자마자 예수가 그리스도인지 묻는 신문 66에서 71절을 하고 이미 결정했었던 사형 판결을 내렸습니다. 71절, 마 26장 66절, 막 14장 64절.